안녕하세요, 꼰대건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장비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초보 백패커, 이제 백패킹을 시작하는 분들을 위한 장비 리뷰입니다. 캠핑, 백패킹을 처음 시작할 때 우리는 기본 장비부터 구매를 해야 되는데요. 제일 중요한 휴식, 잠자리를 취하기 전에 장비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는 발포 매트를 준비해야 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 서머레스트 발포 매트를 대부분 사용 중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도 오랜 시간 동안 사용을 하다가 이 롤매트가 나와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네, 호기심에 사용해 본 것도 있고 여러분들한테 신선한 정보도 드려야 하고 그래서 사용해 봤습니다. 실용적이고 가볍고 간편한 레이드백기어 고발포 롤매트. 고발포 롤매트의 소재는 이브이에이 고발포로 표기되어 있는데요. 부드러운 스폰지 느낌의 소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발포 매트와 비교를 하자면 많이 부드럽습니다. 롤매트의 스트랩도 사이트에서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롤매트의 장점은 다른 롤매트에 비해 튼튼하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배낭 중에 미스틱 랜치 팔십이 리터 테라플레임, 칠십 리터 글래시어, 케일 배낭 태백투 패킹을 해봤는데요. 패킹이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서머레스트 발포 매트와 크기가 비슷하기 때문에 어떠한 배낭에도 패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제품을 비교해 봤을 때 딱히 큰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타사 제품과 비교했을 때 이백 그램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무게 차이가 두 배 이상 나는 만큼 재질이 더 단단하고 두껍고 쫀쫀합니다. 평지에서 사용할 때에는 무리가 없지만 우리가 가는 그곳은 항상 평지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엠에스알 허바허바 텐트에 설치를 해봤습니다. 넓거나 좁지 않기 때문에 어떠한 텐트에도 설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캠핑 철수할 때 두 제품의 시간을 체크해 봤는데요.
발포 매트에 비해 롤매트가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하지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저울이 없어서 정확한 무게를 측정하지 못했지만 체감상으로 크게 느껴지는 건 없습니다. 피크닉, 야외 활동에서도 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손잡이가 있어 들고 다니기 편리합니다. 디자인이 예뻐서 백패커들한테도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삼 계절에 사용하는 걸 추천해드리며 동계 캠핑에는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이제 막 캠핑을 시작하시는 분들, 초보 백패커분들, 가볍고 부드러운 롤매트로 시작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